제가 지금 한 몇 달간 그 예레미야를 아침마다 우리 교회에서 묵상하면서 새벽 예배를 인도하면서 이제 며칠 안 있으면 예레미야 50장 지나서 즉 막바지 다 끝나요. 예레미야 성경 중에 예레미야 지금 아침에 오늘까지 묵상한 내용 중에 어떤 내용이냐면은 바벨론이 이제 멸망해요. 바벨론이 멸망한다니까요. 바벨론 멸망에 대해서 잠깐 얘기하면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 백성이 끝까지 하나님께 돌아오지 않고 우상을 섬기고 그러니까 하나님이 할 수 없이 참다 참다가 하나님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를 들어서 몽둥이처럼 사용해요. 그래갖고 유다를 망하게 만들어요. 그것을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이 예레미야야 너 네 백성들에게 빨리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게 사는 것이다. 그래서 애굽을 의지하는 거예요. 애굽은 썩은 동아줄이거든요. 끝나는 겁니다. 그래서 그냥 애굽 의지하고 나라 망하니까 항복하라는 말을 하니까 매국노라고 하면서 예레미야를 막 핍박을 해요. 결국은 예레미야 예언대로 바벨론 나라가 갑자기 엄청나게 흥왕이 돼요. 엄청난 나라가 돼버려요. 그 작은 시간 내에. 그래가지고 유다뿐만 아니라 그 근동에 아시아의 그쪽 유다를 비롯한 그쪽에 있는 모든 나라들을 다 휩쓸어요. 뭐 애굽까지도 끝나요. 이 바벨론이. 바벨론이 그렇게 큰 나라가 돼가지고 다 싹쓸이 한 거예요. 다. 그게 얼마인지 아세요? 100년밖에 안 돼요. 바벨론을 100년 하다가 그냥 없어져 버려요. 그런데 하나님 그 바벨론을 사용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 유대 백성들은 바벨론의 포로 몇 년 동안 포로로 가요? 70년 가잖아요. 70년. 70년 만에. 그러니까 바벨론 느부갓네살 왕 다음 다음 왕 벨사살이 그 교만 떨다가 대개 메대 대개 뭐 우바르신 해가지고 그 손이 나와가지고 멸망돼 버리잖아. 하루아침에. 예, 이런 얘기가 나오는데 이 바벨론 멸망이 오늘 제가 아침에 묵상한 내용인데 오늘의 바벨론이 뭔지 아세요? 바벨론은 자기가 하나님이 써서 몽둥이로 사용됐는데 이게 웃기는 게 뭐냐면 지가 잘나서 그렇게 커진 줄 알고 하나님 앞에 하나님을 어떻게 생각하냐면 부족신으로 생각해요. 부족신. 무슨 부족신?
유대 나라의 부족신이고, 그렇게 하나님 우습게 여기니까, 아, 하나님이 요거 봐라. 내가 너 좀 쓰려고 좀 세웠더니 <laughs> 지가 하나님보다 더 세다고 난리치니까 하나님이 딱 보면서, 근데 얼마나 이 바벨론이 타락을 했는지, 교만이 타락의 최고봉이에요. 이 세상에서 제일 문제가 뭐냐면요, 사람 속에 마귀가 씹어넣는 가장 강력한 게 뭐냐면요, 교만입니다. 하나님을 거역하는 게 가장 큰 교만이에요. 그런데 이 바벨론이, 하나님께서 바벨론을 쳐요. 오늘 본문에 보니까. 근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하나님, 바벨론이 뭡니까? 했더니 내가 너한테 얘기하지 않았냐? 창세기서부터 요한계시록까지 쭉 흐르는데 바벨이 어디서 나오나 보니까 바벨탑부터 해서 요한계시록, 제가 읽어드릴게요. 요한계시록 18장 보면은 이 바벨론, 큰 성 바벨론의 멸망이 나와요. 나오는데 이 후에 다른 천사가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을 보니 그 큰 권세를 가졌는데 그 영광으로 땅이 환하여지고 힘센 음성으로 외쳐 이르시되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여, 귀신의 봐요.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럽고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되었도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에 4절을 보니까 또 내가 들으니 하늘에서부터 다른 음성이 나서 이르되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나의 그의 죄에 참여하지 말고 그의 받을 재앙들을 받지 말라. 여러분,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은요, 바벨론 세상이에요. 다시 말해서 악한 영인 이 더러운 귀신이 지배하는 세상이에요. 여러분 성경을 보고 교회 나오지만 이걸 아셔야 되는 거예요. 뭐냐면 이 세상이 앞으로 점점 좋아지는 세상이 아니라 이 세상은 망할 거라고 하나님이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죄 많은 이 세상에다가 정 붙이지 마시고 하나님에게 정 붙여야 이 세상에서 살 수 있어요. 아멘. 죄 많은 이 세상은 내 집 아니네. 내 모든 보화는. 그래서 우리의 최종적인 목적은 하나님 환경을 좋게 해주세요. 나라가 좋아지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 뭐 할 수도 있어요. 그러나 잘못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 험악하고 이 죄 많은 세상, 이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우리가 살고 있는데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 저를 그 남은 자로서 그루터기로서 하나님의 보호받아서 하나님과 동행하며 살게 해주세요. 이게 물들지 않게 해주세요. 귀신의 처소가 되지 않게 해주세요. 내 마음에 가증한 것이 가득하지 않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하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하나님 나라예요. 하나님이 다스리는 곳이 하나님 나라예요. 오늘 이 바벨론 같은 세상에서 바벨론에서 거기서 찰떡같이 같이 바벨론에서 죽이 돼가지고 같이 살면 망합니다. 한 예를 들게요.
아, 난 요즘은 이렇게 보면서 그냥 성경만 보면서 보는 게 아니라 세상 돌아가는 뉴스나 이런 거 보면서 야, 바벨론이구나 하는 걸 느끼는 게 뭐냐면, 어이, 테레비를 보는데 아니, 강남의 아이들이 마약 과자를 먹고 공부한대요. 부모들이 공부하는 경쟁이 심해지니까 그 선생 아주 공부 잘하는 아이들끼리 모아놓은 데 가갖고 하더니 애들마다 다 무슨 약을 먹고 애들이 공부를 한대요. 그래서 무슨 얘기가 공부 잘하게 하는 약이래요. 공부 잘하게 하고 집중하게 하는 약. 그래서 뭣도 모르고 먹으니까 애들이 엄마, 아, 이거 먹으니까 잠도 별로 안 오고 막 집중이 잘 돼요. 어우야, 용하다. 누가 그렇게 주냐. 우리 학원 선생님이 미국에서 온 뭐 유명한 학원 선생인데 약도 처방해주면서 공부도 시킨다는 거야. 근데 걔네들이 다 서울대 가고 연대 가고, 근데 그게 이제 어디냐, 공부할 땐 좋아갖고 난리 난 거예요. 그게 아이들 과자, 공부 잘하게 하는 과자 있잖아요. 여러분은 잘 모르지만 저 강남 저기 잘 사는 동네는 이런 것들이 아주 만연이 됐어요, 만연이. 근데 이게 이제 나라 죽는 거예요, 이게. 이게 바벨론 되는 거예요. 이게 뭐냐? 얘네들이 이제 몇 년 지나니까 그 마약 과자, 그 마약 과자가 아니야. 공부 잘하게 하는 과자야, 그냥. 그냥 넘어가는 거죠. 근데 그게 여기 안에 내성이 되니까, 이제 학교 다 끝나고 애들이 이제 성인이 되니까 그 증상이 어디서 나오는지 아세요? 진짜 마약 전초 단계인 과자를 먹었기 때문에 마약을 구하게 되는 거예요, 애들이. 그래서 어떤 놈이 하나 와가지고 그걸 주니까 옛 생각이 나는 거예요. 그 성분이 비슷하니까. 그냥 진짜로 이번에 텔레비 보니까 카이스트, 서울대, 연대, 고대 나온 학생 애들이 동아리를 만들었는데 걔가 텔레비 왔죠? 나왔죠? 걔네들 다 장차관 무슨 뭐 그룹 회장 뭐 아들 자식들이야. 잘 나가는 애들이야. 근데 걔네들 다 걸렸어, 다. 뭐 먹고. 여러분, 마약은 먹으면 미국이 어떻게 망하는지 아세요, 앞으로? 미국이 마약 때문에 망한대요, 지금. 근데 한국에도 지금 들어왔어요? 이게 바벨론의 똥이에요. 똥 먹고 사는 거예요, 지금요. 이 세상에. 우리가 이것의 완전한 해독제는 뭐냐? 어릴 때부터 성령 받고 거듭나서 십자가에서 죽고 십자가에서 죽고 부활로 거듭나 새 생명 가운데 산 그 영이 되면 이게 확연히 보여요. 이 바벨론이. 그리고 난 뒤에 뭔지 아세요? 우리는 바벨론을 먹지 않도록 미리 먹는 게 있어요. 신약과 구약과 성경 말씀을 아침에 묵상하고 퀴퀴하는 젊은 아이들은 그런데 딱 알아요.
목사님 이상해요. 우리 학교 애들 있잖아요. 이런 애들 있어요. 근데 이게 보니까 이건 만만치 않아요. 너 아니야. 이게 바벨론이에요. 거기서 나와야 돼요. 여기 오늘 뭐라고 그랬어요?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아. 귀신의 처소와 각종 더러운 영이 모이는 곳과 각종 더러운 가증한 새들이 모이는 곳이 됐다. 여기 또 뭐라고 했어? 4절에 내가 또 들으니 하늘에 큰 음성이 나서 말하는데 내 백성아 거기서 나와. 우리가 이 땅에 사는데 그냥 사니까 사는 게 아니에요. 지금 앞으로 보세요. 여러분 하나님께 여러분의 마음이 보호받고 여러분이 예수 믿고 거듭나서 산다는 것은요, 이 악한 바벨론 문화에서 우리를 하나님이 특별하게 보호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은 그냥 하나님께서 마음껏 다 구원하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 그 많은 사람들 중에 하나님이 택해가지고 그 남은 자들을 통해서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것처럼 오늘도 마찬가지입니다. 그 많고 많고 어르신들이 많은데 왜 여러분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특별하게 불러 모으신 거예요. 믿습니까? 네. 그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 제가 보니까 저를 왜 목사로 삼았죠? 제가 목사가 아니고 제가 아마 그냥 일반 했으면 지금쯤 젊잖아요. 거드름 피우면서 아가씨들 옆에 다 끼고 술 먹고 그럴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에요. 제가. 우리 집안을 꼴을 보니까. 하나님 거기 저주에 다 끊어가지고 이 목사가 되고 정말 두렵고 떨림으로 하나님 일하게 하신 것 생각하면 이거는 전적으로 하나님 은혜예요. 이런 은혜를 가지고 이 땅에서 살면서 이 땅이 변화될 걸 생각하지 마시고 내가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이 땅에 살다가 나중에 위치 이동하면 되는 거예요. 이 땅의 육은 싹 사라지지만 내 속에서 거듭난 하나님의 영 있잖아, 영원지요? 내 새 사람은 하나님이 그대로 야 일로 들어오라 하고 당신이 있는 곳으로 우리를 인도할 때까지 참고 인내하면서 주 안에서 주와 동행하며 사는 것이 영생을 누리는 거예요. 주님과 동행하며 주님과 관계를 맺고 예배를 드리면서 은혜 받고 사는 것이 영생을 누리고 사는 거예요. 그 영생을 잘 누리다가 보면은요, 그 죽음이 두렵지 않고 아이고 올 게 왔구나, 아이고 그동안 많이 애썼네 하고 당당하게 천국을 가는데 그게 안 되는 사람들은 죽을까봐, 아이고 왜 죽을까봐 두려워하는지 아세요? 지옥 갈 거 자기가 알아. 여러분 자기가 알고 나 죽어도 지옥 갈 것 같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첫째로 죽음이 두려워요. 그러나 예수 믿고 구원받아갖고 확신 있는 사람들은 절대 죽음 앞에서 미소 짓는 삶을 살아요. 올 게 왔구나. 한번 우리가 죽기 전에 짓는 미소를 한번 짓고 오늘 끝냈으면 좋겠어요. 자, 우리가 5분 후에, 1분 후에 죽습니다. 한번 여러분 어떻게 미소를 지을게요? 어?
아유, 지금도 이런 사람도 있어요. 아이고, 제가 얘기했잖아요. 천국 문 앞에서 섰을 때 너 어떻게 왔냐 그러면 그냥 왔시오 그러면 큰일 나요. 너 죄 있지 그러면 죄 있어 그러면 천국 죄 없는 곳인데 어떻게 들어가요? 그때 어떻게 해야 된다 그랬어요 제가. 죄 없이요 그래야 된다 그랬어요. 시작. 죄 없이요. 그 죄 다 어디 갔어? 그러면 뭐라고 그래야 돼요? 예수님이 다 가져가시오 그래요. 아멘? 네. 그걸 어떻게 알았어? 그러니까 저기 뚱뚱한 목사가 가르쳐 주시오 그래요. 아멘? 여기서 진짜 나중에 지옥 가기만 해봐라. 가만 놔뒀는데 그냥. 꼭 천국 가야 돼요. 아멘? 어떻게 가요? 누구 믿고 가는 거예요? 예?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내 죄를 다 지시고 죽으신 예수님과 함께 내가 죽고 예수님과 함께 내가 부활했기 때문에 나는 이제 내 생명이 아니에요. 예수님이 사신 생명이요. 할렐루야? 확신 있어요? 그게 확신 있으면 이 땅에 사는 것도 별로 두렵지 않아. 그죠? 참 사람이 죽는 게 죽음이거든. 병도 두렵고 죽음도 두렵잖아. 근데 아유 영생이 있는데 뭐 병이 오면 어때? 뭐 주와 함께라면 병 들어도 좋아. 아멘? 그렇게 믿고 사는 거죠. 내가 어느 날 이렇게 막 이렇게 어휴, 병원에 갔더니 무슨 뭐 증상이 나오고 뚱뚱해갖고 뭐 이제 나이가 60이 넘으니까 뭐 이런 겁이 먹어갖고 아유 씨, 왜 이러나 막 기도하는데 나 믿냐? 그러더라. 하나님 믿어요. 그랬더니 아니 죽으면 어떠냐 임마. 뭐 이렇게 그러냐. 그러네요. 그 말 딱 생각하니까 내가 아이고 아유. 그래서 그런데 덕을 자식들 생각하고 아내 생각하고 교인들 생각하려면 건강해야겠어 안 해야겠어? 해야겠어요. 그럼 어떻게 얘기하냐. 아이고 잘못했습니다. 너 내 말 잘 들어. 운동하고 절식하고 몸 관리하는 것도 천국을 위한 일이야. 할렐루야. 예, 믿습니까? 여러분도 그렇게 사시고 남은 생에 얼마 남지 않았다 하더라도 아주 복되게 사세요. 따라서 합시다. 끝이 좋아야 된다. 평생에 덕을 세우고 존경받고 살다가 끄트머리에 무슨 이상한 병이, 증상이 이상해져가지고 그렇게 끝이 좋지 않게 가면 큰일 나요. 어떤 목사님은 진짜 평생 잘 사는데 끝이 안 좋아서 가는 사람 보면서 자녀들이 아유 우리 아버지 보니까 목사님인데도 천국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면 큰일 나. 할렐루야. 예? 예, 끝이 좋아요. 우리 교회 권사님 장로님 한 분 있어요. 근데 얼마 전에 돌아가셨어요. 내가 돌아가셨다면서 팍 봤더니 얼굴이 천사 같아요.
우리 권태익 장로님인데 우리 집사람이 가서 딱 보는데, 아니 권사님 갔어요. 저 하늘나라로. 얼굴 보세요 목사님. 아니 왜 이렇게 얼굴이 천사 같으니까. 그러게요. 너무나. 이거 자녀들이 너무 행복해하는 거야. 근데 나랑 같이 있을 때 여기 보면 교회면 마음이 그렇게 하나님께 가 있어요. 천국 갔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얼굴이 천사 같아요. 여러분 뭐야? 믿음이 있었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이 분명히 있었던 분이에요. 이게 최고예요. 믿습니까? 박수. 여러분 다 그렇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렇게 되기를 원하시는 여러분 손 모으고 제가 기도하고 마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나가실 때 저기 준비되는 것들 잘 받아서 잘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기도 눈 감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어머님 아버님들 오늘 이렇게 힐링교실로 귀한 토요일 이 오전 시간 함께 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말씀 듣고 또 찬양하고 귀한 시간 함께하게 해 주셔서 진짜 감사합니다. 또 함께 참여한 우리 목사님들에게도 하나님께서 큰 은혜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오늘 저희들이 이 땅에 살면서 아직 가지 않은 저 천국을 향해서 이 땅에서 그 천국의 삶을 미리 이 세상 속에서 경험하며 사는 하나님의 사람들, 성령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나라는 여기 있다 저기 있다 못하니 하나님 나라는 우리 안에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모신 사람들마다 이미 천국이 임한 것이고, 이 죄 많은 세상 속에서, 이 바벨론 세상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며 사는 것이 영생을 누리고 구원받은 사람의 삶의 내용인 것을 알게 하여 주셔서, 비록 고달픈 이 세상 속에서 살아가면서 세상 것이 내 뜻대로 안 된다고 고민하지 말고, 하나님 어떤 환경과 어떤 어려움에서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심을 우리가 늘 고백하면서, 내가 이 땅에서 죄에 지지 않고 마귀에게 지지 않고 시험에 지지 않고 도리어 시험을 이기고 마귀를 이기고 죄를 이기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권속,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게 한 하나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우리 어머님들 몸이 약할 때마다 찾아오는 더러운 귀신의 세력들, 염려하게 하는 이 악령의 세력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다 떠나가게 하여 주시옵시고, 굳건한 믿음을 가지고 나사렛 예수 이름을 선포하며 남은 생애를 믿음으로 승리하는 귀한 우리 어머니와 아버님들 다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몸 안에 있는 모든 질병의 세력도 예수의 이름으로 명할 때마다 이 모든 질병의 세력이 떠나가게 하여 주시고, 마음에도 든든한 믿음을 주셔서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다가 우리 육신이 이제 이 땅에서 장막집이 무너지고 난 뒤에는 손으로 지은 집이 아닌 영원한 주님이 지으신 집으로 우리가 이사할 때 하나님 아버지 기쁨으로 주님을 만나는 저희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영광의 박수. 입니다.